조국의 독립을 위해 평생을 헌신하신 홍범도 장군님의 귀환을 모시게 되어 영광입니다. 지금부터 대한민국 공군이 안전하게 호위하겠습니다. 필승!
홍범도 장군은 천구백이십 년 독립군을 이끌고 봉오동 골짜기에서 일본군을 섬멸했습니다. 무장 독립투쟁 역사상 최초의 전면전 승리였습니다. 이 봉오동 전투는 김좌진 장군의 청산리 대첩 승리로 이어졌죠. 광복절인 오늘 홍범도 장군의 유해가 카자흐스탄에서 칠십팔 년 만에 고국으로 돌아옵니다. 잠시 뒤 봉환식이 거행될 예정입니다. 박지호 기자가 전해드립니다.
천구백이십 년 홍범도 장군이 이끄는 무장 독립군은 만주 봉오동에서 일본군 추격대와 전면전을 벌여 승리를 거둡니다. 그 유명한 봉오동 전투.
나라 뺏긴 서름이 우리를 북받치게 만들고 시청잡게 만들었다 이 말이야.
같은 해 시월에는 김좌진 장군과 청산리에서 일본군 부대를 또 격파합니다. 하지만 홍 장군은 끝내 조국의 독립을 보지 못하고 천구백사십삼 년 카자흐스탄에 잠들었습니다. 장중한 음악 속에 카자흐스탄 의장대가 태극기에 싸인 홍범도 장군의 유해를 운구합니다. 우리 대표단이 유해를 인수해 특별 수송기에 올리고 비행기는 곧바로 출발합니다. 홍 장군이 칠십팔 년 만에 고국으로 돌아오는 순간입니다.
독립 영웅들을 조국으로 모시는 일을 국가와 후대들이 마땅히 해야 할 책무이자 영광으로 여기며.
우리 정부는 구십 년대부터 홍 장군의 유해 봉환을 위해 협상해왔지만 평양 출신의 홍범도 장군은 북으로 송환돼야 한다는 북한의 반대에 부딪혀왔습니다. 그러다 이천십구 년 문재인 대통령의 카자흐스탄 국빈 방문을 계기로 유해 봉환 합의를 맺었습니다. 장군의 유해는 내일부터 이틀간 국민 추모 기간을 가진 뒤 오는 십팔 일 대전 현충원에 안장됩니다. 티비조선 박주호입니다.